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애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다들 연애에 지치신 분들 많이 계시죠? 많이 데이고 많이 차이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랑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든 상황이 다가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 연애 시장에는 연애를 해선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와중에도 진국인 사람들은 그 연애 시장엔 거의 안 보인다는 거고요. 연애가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준비가 된 사람은 그 연애에 되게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에너지를 쏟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히 말하면 고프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여자가 고프다, 남자가 고프다. 모든 생활이 연애에 접목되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연애를 하게 되려면은 간이나 쓸개나 모든 걸 다 내줄 것처럼 그 사람에게 행동을 한다는 건데, 이 사람들은 우리에게 흔히 애정을 갈구하면서 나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하면서 다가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 홀릴 확률이 높아져요. 하지만 나에게 진짜 이로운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일을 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나라는 사람에게 온전히 모든 걸 다 쏟는 사람보다는 연애는 그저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진국인 사람들은 많다는 겁니다. 오히려 나에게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그리고 나에게 점점 갈구하는 사람일수록 그 연애의 비중이 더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미래로 봤을 때는 정말 좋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할 때 매력이 없는 사람들이 정말 착하고 진국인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반대로 우리가 되게 매력이 있다는 사람일수록 정말 안 좋은 사람의 확률이 높고요. 연애가 준비가 안 됐는데 계속 연애를 하려는 사람이 있는 거고, 연애할 준비는 충분히 다 되었는데 연애를 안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매력이 넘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많은 연애를 해보셨을 거고, 그 경험을 토대로 당신과도 하고 있을 것이고, 그 사람 인생에서 연애를 뺐을 때 정말 진국인 사람이 있냐는 거죠. 연애라는 감정을 빼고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을 봤을 때 직업이나 생활이나 아니면 그 사람이 취하는 성격이나 좋은 구석이나 이걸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이젠 더 이상 쓰레기를 만나고 싶지 않은데 계속 쓰레기만 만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준비된 사람들은 굳이 연애에 목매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현실에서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만 계속 연애를 찾고 있으니까 계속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연애를 하면서 점점 변질되는 사람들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처음에는 이랬던 사람이 아닌데 엄청 잘해줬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 이 사람도 한번 데이고 저 사람한테 데이고 하다 보니까 악의 물이 들어서 착했던 사람도 점점 나쁜 사람으로 변질돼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착한 척 하는 놈도 나오기 시작한 거고요. 이렇게 착한 상태에서 물들지 않은 사람들은 이미 경험 많은 놈이 다 채가버리고 내 짝은 남아있지 않고, 나는 이 사람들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이미 경험이 너무 많은 사람들만 넘쳐 흐르고, 그리고 내 라이벌은 너무나도 많고, 나이는 들어가는데 이런 사람들과 계속 경쟁을 해야 되고 연애는 점점 힘들어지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찾기가 힘들어질 거예요. 선택지가 점점 좁아진다는 거죠. 그 좁아진 선택지에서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 애로 또 골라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또 미끄러지면 그 기간 또 delay가 돼서 더 시간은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연애를 포기하게 되고 비혼주의로 가게 되고 나는 혼자 사는 게 편하다라는 마인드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머나먼 미래를 가보진 않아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는. 당장 이 앞에 현실만 보자면은 이 정도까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너무 현실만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현실만 보게 되면은 정말 끝도 없이 따져야 될 것도 많고 이 사람과 결혼할 게 아니라 그냥 연애만 할 건데 너무 끝도 없이 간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편하게 내려놓으시고 너무 힘든 연애만 하셨다면은 정말 마음을 한번 좀 비워보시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로 너무 우울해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드려도 이미 너무 몸과 마음이 지쳐있고 피폐해져 있으면은 어떤 말도 들어오지 않잖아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거예요. 이런 쓸데없는 말보다는 그저 현실적으로 바라봐주면서 당신과 공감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어떤 판단을 하건 모든 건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고 이미 너무 지쳐있는 상태면은 좀 쉬어가셔도 되고요. 대신 안 좋은 생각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어나셔서 복권 또 찾으러 가셔야죠. 그 복권을 발견하는 그날까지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다고였고요. 감사합니다.